생언이야, 생언. 맞겠죠? 네. 뭐든지 태어나는 말이 있어. 알겠죠? 그래서 어, 어떤 애가 지독하게 그 반에서 말썽꾸러기야. 그래가지고 선생도 두드려 패. 체격도 좋아요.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이야. 근데 이쁜 여고생 같이 생긴 여교사가 담임선생으로 왔어, 안 왔어요? 왔죠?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이 불러가지고 그래요. 그, 그 반에 담임을 해도 되겠습니까? 아, 내가 할 때 염려 마세요. 그러니까 그 애 때문에 힘들 텐데. 아, 그거 염려 마세요. 그럼 갔다 담임이 됐는데 거기 그 학교에서 제일 깡패 있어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애를 딱 부른 거야. 언제나 먼저 부르면은 기선이 잡혀. 맞죠? 네. 내가 말이야, 여고대 저기 힘센 사람이다. 아, 이리 와봐. 이러면 내가 기선을 잡는 거야. 한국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보고 통일합시다. 세계 통일합시다. 이러면 한국이 기선을 잡는 거 맞아, 안 맞아? 미국은 세계 통일 이야기만 하면 무슨 식민지 만들고 하나 이래 전 세계가 발칵 들고 일어나요. 그래 안 그래? 한국 사람이 그 이야기하면은 강대국들이 꼼짝을 못해. 전 세계 이백삼십 개 나라 중에 강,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다섯 개 나라만 힘이 세고 나머지 이백이십오 개 나라는 힘이 약해. 허경영이가 이야기하면 한국 대통령 허경영이 한민족이 통일되는 길은 미국과 러시아, 중국이 통일 안 되면 우리 통일 안 된다. 이렇게 나오면 전 세계가 인정하겠어, 안 하겠어? 그러면 이백이십오 개국에서 사인해 주겠어, 안 해주겠어? 그러면 상임이사국 몇 개는 꼼짝 못해요. 전 세계 통일하는 건 간단해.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음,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세계 통일 선언문을 딱 작성해가지고 전 세계 대통령한테 발송하면은 다섯 개 나라만 빼고는 다 찬성합니다. 다 보겠어, 안 보겠어? 맞아, 안 맞아? 어? 아니, 뭐, 말짱하게 가만히 있는 나라를 강대국들의 저거, 저거 화토 노름에 우리나라를 두동강이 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누구 강대국이 하나로 통일되지 않으면 우리 통일은 영원히 불가능하다. 이렇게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세계 통일 선언문을 땅에서 약속 국가들에게 사인을 미리 먼저 받아. 그 다음에 미국이고 러시아에 보내면 안 해주고 배겨? 무역을 안 하겠다는데 거기에 사인 안 하는 나라는 우리 수출도 안 하고 수입도 안 하고 무역을 안 하겠다는데 강대국이 살아남아요? 북한 꼴로 돼버릴 수가 있잖아. 고립무원이 돼요. 그래서 진정 세계 통일을 원하는 자가 나타날 때는 세계 통일은 쉽게 이루어진다는 것. 맞죠?
음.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희망, 무슨 말인지 알겠죠? 희, 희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해도 생은 항상 희망이 있는 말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어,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가 망하는 말만 해. 전부 다 일어나면 맥 빠지는 말, 맥 빠지는 유서, 막 이런 것만 보죠? 근데 허경영한테만 가면 희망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네? 어. 아무 수입도 없는 작가가 글은 쓰고 싶어 죽겠는데 집에 앉아서 글만 써서 좋은 글을 어린이들을 위해서 쓰고 싶어. 그런데 생활비가 있나 없나? 없어요. 국민배당금이 나오면 그 사람 글 마음대로 쓰고 싶어 안 써? 쓸 수 있어 없어? 앉아서 최고의 글을 쓸 수가 있어. 맞아 맞아. 많은 거 욕심도 안 내. 자기 마누라하고 둘이 삼백만 원 나오면 그걸 실컷 쓰다가 죽을 수 있어. 맞아 맞아요. 인간들이 자기의 적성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제공해 주는 거야. 맞습니까? 그런데 그 작가가 어디 가서 직장에 다니면서 글을 써 못하고 직장에 가서 뭐 어디 가서 뭐 초소를 근무한다거나 뭐 무슨 경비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그 작가가 실제 자기 기술을 발휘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여러 방면에 이런 사람이 많아. 그런 사람은 국민, 내가 대통령 돼서 국민 배당금을 줄 때 그게 장학금이야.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러시아 같은 데서는 세계적인 문호가 많이 나와, 안 나와? 알겠죠? 기본, 거기가 옛날에 공산주의 국가라 먹고 사는 걱정은 없었어. 작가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이 자본주의는 끝없는 갈등이 있어요. 돈이, 차라리 돈이 있으나 없으나 갈등이 끝이 없어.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큰 작품이 옛날에 못 나왔던 거야. 자,